상도 큰 법이지.
끊임없는 일.
이거 봐라.
운을 좀 시험해볼까?
우느무 물을 다스리고.
본질이 한결같지.
영광을 보시죠. 미의 훈장. 조심! 올인!
천천히 하자고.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나랑 다 놀자. 흔들리지 마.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노했군. 불타라! 잠든 용을 깨웠어. 창룡의 정화!
시련을 받아들이지.
숨바꼭질아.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솟구치는 힘 하늘이 일어나라!
한판 놀아보자고. 어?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살살할 힘내볼까?
쓰고 싶지 않았어. 하늘이 불타라!
시련을 받아들이지.
아름다운 자세는 끝나지 않아.
내가 쏠게.
흔들리지 마.
솟구치는 힘 하늘이 일어나라!
연구할 만해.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잠든 용을 깨 창룡의 정화!
숨바꼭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하늘이 불타라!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힘내볼까?
쓰고 싶지 않아. 하늘이 일어나라! 잠든 용을 창룡의 정화! 불타라!
백. 전력을 다하세요. 편법은 쓰지 마. 올인! 미의 훈장. 전투의 예절.
흔들리지 마.
하늘이 일어나라!